요즘 자꾸만 몸이 무겁고 활력이 없다고요? 딱 1분만 집중하세요. 여러분의 신진대사가 달라집니다. 깊은 호흡과 시각화를 통해 잃어버린 활력을 되찾고 몸의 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 보세요. 아침에 일어나서 또는 에너지가 부족하다고 느낄 때 언제든 편안하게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. 양자역학은 우리 몸이 끊임없이 진동하는 에너지 덩어리라고 말합니다. 그리고 이 에너지를 우리의 의식으로 깨울 수 있죠. 숨을 들이쉴 때 우주의 황금빛 양자 에너지가 몸속으로 들어온다고 상상하세요. 그리고 숨을 내쉴 때 모든 노폐물과 정체된 에너지가 빠져나가는 것을 느껴보세요. 숨을 들이쉬고, 내쉬고, 숨을 들이쉬고, 내쉬고. 자, 이제 여러분의 몸이 활기차고 가벼워지는 것을 느껴보세요. 이것이 바로 신진대사를 깨우는 양자명상의 힘입니다. 단 1분 만에 여러분의 몸과 마음에 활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더 깊은 양자 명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좀 더 긴 명상을 원하면 무무의 평화 채널을 봐주시고 관심 있으시면 구독하고 함께 건강한 삶을 만들어 가세요.